채널 비티비. 채널 비티비.
남동구는 소래포구 일대의 레일바이크와 관광뱃길 등을 만드는 관광벨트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추진하기 힘들다는 결론이 나오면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때이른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온열질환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폭염이 지속될 것으로 예보돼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중구 월미도 일대를 순환하는 월미바다열차 요금이 팔월부터 최대 육천 원 인상됩니다. 현재 팔천 원인 요금은 주말 이용 시 만 사천 원으로 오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인천 뉴스입니다. 소래 관광벨트 조성 사업은 박종효 남동구청장의 핵심 공약 중 하나입니다. 이 소래포구 일대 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관광 뱃길을 만들고 또 레일바이크도 설치하겠다는 구상인데요. 하지만 이들 사업 모두 당장 추진하기 힘들다는 결론이 나오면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여의도를 출발한 여객선이 한 시간 만에 인천 정서진에 도착합니다. 올 하반기 운항이 시작되는 서해 관광뱃길로 인천 팔미도를 거쳐 옹진군 덕적도 등 서해 주요 섬까지 연결될 전망입니다. 이 뱃길을 소래포구까지 잇겠다는 게 박종효 남동구청장의 구상인데 민선 팔 기 핵심 공약 중 하나입니다.
소래포구에서 경인 아라뱃길을 따라 한강을 연계한 관광 유람뱃길을 구축하고 관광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겠습니다.
하지만 당분간 이 뱃길이 만들어지긴 어려울 전망입니다. 남동구가 소래 관광벨트 조성을 위한 용역을 진행했는데 조수간만의 차가 커 정기적인 여객선 운항을 하기엔 부적절하다는 내용이 담겼기 때문입니다.
남동구는 향후 한강과 서해를 오가는 유람선의 구체적인 운항 계획이 나오면 소래뱃길을 다시 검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소래 관광 활성화를 위한 레일바이크 설치 사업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해오름 광장에서 군자대교까지 왕복 오 킬로미터 길이의 전동식 레일바이크를 설치할 계획이었는데 이 역시 지금 당장 추진하긴 힘들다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비씨값이 일 점 이삼으로 사업성은 있지만 소음 등을 이유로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동구가 추진 중인 소래포구 해안무대 설치 사업 또한 환경 훼손 등을 이유로 구의회 문턱을 넘지 못한 상황. 민선 팔 기 남동구의 핵심 공약인 소래 관광벨트 조성이 속빈 강정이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에 대해 남동구는 이번 용역을 통해 사업 타당성이 충분하다는 것은 확인됐다면서 현재 인천시가 소래 국가도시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 중인 만큼 향후 여건이 변하면 다시 추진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
내년부터 일선 학교에서 고교 학점제가 시행됩니다. 대학처럼 학생들이 원하는 과목을 골라 듣게 돼서 교육의 질과 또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시의회에서는 교원 인력 확충과 또 공간 마련이 우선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엔아이비 이하영 기자입니다.
내년부터 전국 고등학교에 전면 도입되는 고교학점제. 학생 본인이 들을 과목을 직접 선택하고 학점을 취득해 졸업하는 대학교와 비슷한 형식의 교육제도입니다. 인천에서도 고교학점제 도입을 앞두고 있는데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면 기존보다 수업 과목이 늘어나면서 교육 공간과 교원 인력 등이 더욱 필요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인천시 의회에선 고교학점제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이 같은 교육 인프라를 확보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런 현 인력 유지를 하는 상황에서 이 담당하는 선생님들의 업무 과정으로 해서 결국은 우리 학생들의 수업 질이 저하될 것이 아닌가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이런.
답변에 나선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은 현재 시교육청에선 고교학점제 운영을 위해 교과전담 순회교사 운영과 여든여섯 곳의 일반고에 공간 구성을 완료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다양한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고 경찰청과 인천항만청 등과 연계해 학교에서 배우기 어려운 백여 개에 달하는 과목을 확보해두는 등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학령 인구 감소로 교원 감축을 시행 중인 교육부 기조는 과목을 늘려 선택의 폭을 넓히고자 시행하는 고교학점제 취지와 상충된다며 교육 정책의 변화가 선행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학생 수가 준다고 해가지고 교원 수를 줄이는 것은 옳은 방향이 아니다. 오히려 교육 여건을 개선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추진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요구들을 계속해서 전달을 하고 있고요.
시교육청은 교육 인력 확보에 대한 요구를 교육부에 전달해 원활히 고교학점제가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중구 월미도 일대를 순환하는 월미바다 열차 요금이 최대 육천 원 인상됩니다. 인천교통공사는 연간 육십억 원의 적자를 내고 있는 월미바다 열차의 경영 개선과 활성화를 위한 종합 대책안을 수립했다고 밝혔습니다. 요금은 팔월 일일부터 인상됩니다. 현재 평일과 주말 구분 없이 성인 기준 팔천 원인 요금은 평일에 만 천 원, 주말에 만 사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다만 인천 시민은 지금과 같이 팔천 원을 유지합니다. 또 지역 민간업체와 연계한 무제한 탑승권을 도입해 평일에 월미 상권을 이용한 영수증을 지참하면 재탑승이 일 회에서 무제한으로 확대됩니다. 케이블티비 공동기획 보도 시간입니다. 코로나 이후 대다수의 상권이 침체된 가운데 마포구는 홍대 상권을 살릴 타개책으로 레드로드 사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도로를 붉게 칠해서 특성을 만들고 또 구역마다 각각의 감성을 담은 거리를 조성했습니다. 현재 방문객 증가와 또 매출 신장이라는 유의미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딜라이브티비 조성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대를 관통하는 붉은색 길. 마포구는 코로나 이후 침체된 지역 상권을 살리겠다며 호기롭게 홍대거리를 변화시켰습니다. 오래된 시설물을 철거했고 무대와 공연장, 편의시설을 추가했습니다.
굴뚝 산업도 없고 스타트업 유치도 어려운 우리 마포구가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관광산업 활성화만이 살 길임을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홍대거리 특유의 감성을 더 돋보이게 하는 전광판과 야외 무대 등의 장치들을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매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예전에는 많이 사람들이 여기엔 없고 저 위쪽에만 많았었는데 이런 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밑에 있는 거리들도 알고 또 코로나가 끝나고 상권들이 더 살아날 수 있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볼거리가 많이 생기고 어, 원래는 그냥 지나가는 길거리였는데도 그냥 중간중간 이렇게 있으니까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그런 것들도.
행인이 가방을 내려놓고 피아노 연주를 시작합니다. 여전히 홍대 앞은 거리 예술의 상징과도 같은 곳입니다. 홍대 레드로드가 첫 선을 보인 건 지난해 오월이었습니다. 경의선 철길부터 홍대거리, 당인리 발전소까지 이어지는 이 킬로미터 길이의 길을 변화시킨 것. 길은 알 원부터 알 텐까지의 구역으로 나뉘는데 구역마다 각기 다른 특색이 있습니다. 레드로드의 시작점인 알 원과 알 투 구역은 음식점과 카페, 버스킹 거리로 채워져 있습니다. 알 쓰리는 아담하지만 감각 있는 의류 상점과 액세서리 가게들이 주를 이룹니다. 알 포는 화려한 색채를 가미한 디자인의 축제거리입니다. 알 파이브는 지역 예술가들의 그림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로드 갤러리가, 알 식스는 노상주차장을 없앤 자리로 다채로운 색감의 광장을 조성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매출 신장 등 상권 변화는 일어났을까? 이를 증명하는 여러 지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K-뷰티 쇼핑의 필수 코스로 꼽히는 한 업체의 경우 사백구 퍼센트의 매출 신장률을 보였고, 한 카드사 조사 결과 십 대와 이십 대가 주말 외식을 위해 자주 찾는 지역 일 위로 홍대 일대가 꼽혔습니다. 또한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레드로드 조성 전 십이 점 이 퍼센트에서 조성 이후 구 점 팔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그 한국관광공사 데이터랩이나 한국부동산원의 임대 동향조사 보고를 자료를 참고했을 때, 그러니까 레드로드 조성 전과 조성 후에 관광 소비 통계를 비교해 봤을 때도 전국 평균 대비 그 더 상회하는 그런 관광 소비가 발생했다는 그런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었고.
상권 변화에 대한 체감은 무엇보다 상인들이 가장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홍대 소상공인 번영 회장은 레드로드 사업의 효과는 만점이라며 알 원과 알 투 구역의 경우 백 퍼센트 이상, 알 쓰리와 알 포 구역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신장을 기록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효과가 백 점 만점이죠. 그거 없었으면은 여기 홍대 다 죽었어요. 일 년 만에 그냥 딱 헐어버리고 그, 그 너무 좋게 해놨잖아요. 그 다음에 이쪽 앞으로 올라오면서 그 레드로드 쓰리 쪽에 옹벽 있던 거 다 털어가지고 사람들 쉼터로 만들고 현대판 기적이다. 거기는 사실 그 상인들은요, 권리금이 최소한 일억 이상씩 올랐어요.
상인들은 또 단순히 길의 색깔을 바꾸고 특정 시설을 설치한 것에 불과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거리의 의미를 재부여하고 거점화한 것에 큰 점수를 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가게 매출의 손님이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외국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관광객들이 모이게 되는 그 그 계기가 넓은 광장들이 자리 잡고 있고 또 버스킹 공간도 있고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자연스럽게 입소문이 퍼져서 외국에.
홍대가 단순히 뭐 상업에만 이제 치중된 곳이 아니라 거의 삼백육십오 일 버스킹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레드로드 하면 이렇게 문화가 있는 곳, 예술이 흐르는 곳, 이렇게 지금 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홍대만의 독자적인 생존 전략이 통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여기에 상인들의 자구적인 노력까지 더해진다면 경쟁력이 더 높아질 것이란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지역을 찾는 사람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을 안전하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시설 투자 같은 것들을 자기들의 수익에 뭐 하다못해 일 퍼센트만 내놓더라도 홍대 같으면은 그게 상당히 의미 있는 재원이 될 수 있거든요.
한때 부흥의 시간을 보냈지만 점차 쇠락의 길로 접어든 수많은 거리들. 홍대 거리는 구십 년대 명성을 이어 레드로드라는 이름으로 다시 부활의 기운을 내뿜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
내년에 한국에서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가 열리죠. 정상회의 개최 도시로 인천과 제주, 경주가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현장 실사에 이어서 유치계획 설명회를 끝으로 이제 결과 발표만 남았습니다. 설명회 발표자로 나선 유정복 시장은 완벽한 인프라를 내세워서 인천이 최적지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찌감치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에 나선 유정복 인천시장. 유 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첫 해외 출장지인 싱가포르에서 에이펙 사무국을 직접 방문해 유치 의사를 밝혔습니다. 에이펙이 추구하는 삼 대 목표인 무역투자, 혁신 디지털 경제, 포용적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모두 실현할 수 있는 최적의 도시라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이 세 가지 목표를 이루어나가는데 아주 최적의 도시가 인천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에이펙 정상회의를 통해서 인천의 미래를 열어가는 새로운 기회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지역사회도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에 힘을 보탰습니다. 릴레이 지지선언과 백만 명 서명운동 등 인천 유치를 위한 다양한 홍보 활동을 벌이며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그 결과 개최 후보 도시로 선정된 인천시. 지난달 현장 실사가 진행됐고 지난 칠 일에는 유치계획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설명회 발표자로 나선 유 시장은 인천의 차별화된 강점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 인천국제공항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고 국제회의 기반시설과 최고의 숙박시설을 갖춰 인천이 최적지라는 점을 내세운 겁니다. 인천은 송도 컨벤시아와 인스파이어 리조트, 파라다이스 등 백삼십사 곳의 회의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오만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특히 열다섯 개의 국제기구는 물론 재외동포청을 품은 세계적인 도시로서 국제회의 개최 경험도 풍부합니다. 당장 에이펙 정상회의를 개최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완벽한 인프라를 구축한 상태라고 강조한 유 시장. 인천시는 이번 설명회 발표를 끝으로 정상회의 유치를 위한 모든 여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개최도시 발표만 남은 상황. 외교부는 이달 중 개최도시를 선정할 예정인데 인천시가 유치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민입니다.
인천시립박물관은 우리나라 최초의 공립박물관으로 지난 천구백육십사 년에 개관했는데요. 당초 박물관이 있었던 부지 매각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매각하겠다라는 소식에 연수구가 반발하고 있는 건데요. 자세한 내용 엔아이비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사 년 개관한 인천시립박물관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공립박물관으로 역사와 전통을 현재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인천시립박물관이 미추홀구 학익동으로 이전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시립박물관을 이전할 때 지금 부지를 매각할 거라 인천시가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연수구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연수구 의회는 인천시립박물관 매각 계획 철회 촉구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연수구에 어떠한 상의도 없었으며 갑작스럽게 나온 내용으로 사십이만 연수 구민들은 뒤통수를 맞았다고 표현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다.
연수구 의회는 결의안을 통해 인천시립박물관 매각 계획 철회를 인천시에 촉구했습니다. 또 인천시립박물관 부지 활용 계획을 먼저 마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앞서 이재호 연수구청장도 인천시립박물관 매각에 공식 반대했습니다. 이 총장은 기존 시립박물관 부지 활용 방안을 연수구와 함께 고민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한편 인천시립박물관은 이천이십칠 년 인천 뮤지엄파크로 이전될 예정입니다. 미추홀구 학익동에 건립하는 복합문화시설에 포함되는 것으로 시는 오는 칠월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 통과를 위해 인천시립박물관 부지 매각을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원태규입니다.
요즘 치솟은 물가 때문에 외식 한번 하는 것도 망설여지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가격이 저렴한 가게가 인기를 끌기 마련인데요. 지자체들도 싼 가격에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착한 가격 업소 발굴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시 영동시장 인근의 한 음식점. 잔치국수는 한 그릇 사천 원, 칼국수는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경기 지역 평균 칼국수 가격이 구천육십구 원임을 감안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겁니다.
제가 만든 음식이 이제 여러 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두루두루 좀 모든 분들이 제 음식을 맛있게 좀 드셨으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으로 예, 제가 착한 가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해당 가게를 착한 가격업소로 선정하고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맛 좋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입소문을 타면서 식사 시간과 주말엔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그리고 맛있으니까 이렇게 찾아오는 거죠. 예. 시간이 나면은 이쪽으로 오죠. 예, 자주, 예, 자주 오는 편입니다. 예.
수원시 권선동에 있는 붙임머리 전문점은 착한 가격업소로 선정되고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가격을 이십 퍼센트 이상 내리고 착한 가격업소에 선정됐는데 이후 고객이 늘면서 수입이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그 가격을 내린 걸 어떻게 아실까 했는데 다들 찾아보시고 또 왔다 가신 분들이 아름아름 소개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당황할 정도로 많이 늘었어요.
수원시 착한 가격업소에 선정되려면 가격 기준과 청결 기준, 서비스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현재 수원시는 지역 내 여든 개 업소를 착한 가격업소로 선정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배달비 지원 등의 혜택을 확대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착한 가격업소를 이백 개 이상으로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매 상하반기로 나눠가지고 어, 각 업소에서 점포에서 필요한 물품을 사전에 수요조사를 통해서 물품을 구입을 해서 어, 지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역화폐 그 수원페이 가맹결제 수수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원시 내 착한 가격업소는 수원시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재호입니다.
루원시티 음식문화거리 축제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올해 열린 루원시티 음식문화거리 축제는 백오십여 개 점포가 참여해 체험부스를 비롯한 이백여 석의 야외 테이블을 설치하는 등 방문객들이 즐길 수 있는 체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상인회장배 이스포츠 대회를 진행해 젊은 층의 참여도가 높았습니다.
지금 경기 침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 상인으로서는 상인분들의 어떤 소상공인들 좀 이렇게 어, 활성화를 위해서 예, 좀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주민분들도 어, 이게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렇게 같이 이겨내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온라인 공유 숙박 플랫폼을 활용해 불법으로 숙박 영업을 한 업소가 인천시 특사경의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한 업소는 주택 건물의 두 곳의 객실을 꾸미고 불법 숙박업을 운영한 혐의로 적발됐습니다. 또 건물 세 개 동에 아홉 개의 객실과 외부 수영장을 설치하고 무신고로 약 이 년간 숙박업을 운영한 업소도 적발됐습니다. 이처럼 영업신고를 하지 않고 불법으로 숙박업소를 운영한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B tv 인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Pay.